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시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시편 백육 편도 백오 편과 마찬가지로 역사를 담아낸 시입니다. 백육 편 일 절과 마지막 절을 보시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이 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에서 보면 조금 다소 마음이 불편한 이스라엘의 죄악의 그 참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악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긍휼하셔서 그의 인자하심에 따라 돌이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돌이켜서, 돌이키셔서 그들을 다시 구원해 내신다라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 예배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긍휼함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돌이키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어떠한 고난이 따를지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라도 수단 삼으셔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얼굴 구하게 하신다는 사실인 것이죠. 사백 년의 종살이 애굽에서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기억하셨어요. 그래서 애굽의 열 재앙을 내리셔서 애굽이 신봉하고 있는 신들을 굴복시키고 바로는 굴욕을 당하고 장자는 죽고 그의 군대는 수장 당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에 가면 모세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죠. 더 나아가서 미리암의 노래가 있어요. 그런데 수르 광야로 광야, 아, 수르 광야로 그 광야의 길 첫 발 내디딜 때 어떻게 됩니까? 삼 일 길을 못 가서 작심 삼 일이나 작심 삼 일이 안 되는 그러한 이 삼 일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엘림으로 인도하세요. 그곳에 열두 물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잠잠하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십삼 절 본문에 보니까요, 행하신 일을 잊어버리고 가르침을 기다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이 너무 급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하셨으면 하나님께서 먹이실 계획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원망하며 아우성을 칩니다. 십사 절 보시면요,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무엇을 주셨습니까? 만나를 주셨어요. 그런데 광야에서 욕심을 냈다는 말은 만나, 이 단일 식품을 먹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과 기억에 무엇이 떠오릅니까? 애굽에서 먹었던 식단이 떠올라요. 그래서 그게 비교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신광야라는 곳에서 떠나 르비딤이라는 곳에 장막을 쳤어요. 거기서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물을 구하며 원망했습니다. 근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어떻게 시험했느냐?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에 이렇게 나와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도다. 하나님의 실존에 대해서 의심하기 시작하며 그들의 필요를 채우지 못하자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계속해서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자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그 진영을 불살랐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에 나옵니다. 그곳의 이름을 다베라라고 하죠. 백성이 다시 부르짖습니다. 모세가 중간에서 중재기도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분노를 거두시고 다시 인애를 베푸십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바로 그 밑에 본문을 보시면요, 지금 민수기 십일 장을 이야기합니다. 사 절로 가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섞여 사는 다른 인종이 탐욕을 품자, 다시 말하면 욕심을 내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덩달아서 울었습니다. 말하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과거의 구습이 우리도 모르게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섞여 살 때면 옆에서 툭 찌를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오직 예수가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구습이 떠올라서 그때 그 기억 때문에 나도 모르게 흔들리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거룩보다 타락의 구습이 더욱더 자연스러울지도 모르는 이 인간성을 고스란하게 드러내고 있는 이 오늘의 본문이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의 것을 그리워하며 원망하기보다는 세상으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오 절에 보겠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죠. 그런데 그들의 영혼은 어떻게 됐습니까? 쇠약하게 되었습니다. 식단은 풍성, 풍성해졌는지 모르지만 그들의 영혼은 쪼그라들었습니다. 기력이 없습니다. 이상하게도 이스라엘 기류 속에서 그 식단 하나로 인해서 과거의 꽃을 향수하게 되는 아주 이상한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의 밑에서 억압받고 채찍질 당했던 그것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과거는 까마득하게 망각이 되어버린 상태, 음식 하나 때문에. 이러한 인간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오늘 시편 기자는 드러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긍휼하심이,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에 돌이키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돌이키신다는 사실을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구원의 기쁨을 잊어버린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욕심을 내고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세상의 것을 그리워했죠. 더 나아가서 십육 절 십팔 절 모세와 아론을 질투하게 됩니다. 한번 십육 절과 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자, 구원의 기쁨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면 세상의 것을 그리워하고 원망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종에게 반기를 들게 됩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조금 살펴보면 민수기 십육 장에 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당이 나옵니다. 아론과 모세를 향해서 반기를 들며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다 거룩한데 어찌 너만 총회 위에 높아지려고 하느냐? 너가 분수에 지나치다. You are going too far. 너무 간다. 그래서 선동을 하여서 이름이 알려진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을 모아 대항하게 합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비슷한 맥락에서 이 사도행전의 엘루메라, 엘루마라는 마술사가 나오죠. 바울과 바나바가 구브로에서 전도를 할 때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꾸지람을 받고 시력을 잃어버립니다. 요한 삼서에 보면 디오드레베라는 자가 나옵니다. 교회 내 사도의 권위를 거부하고 자기 주장을 펼쳐서 교회가 일치됨을 막아버립니다. 사랑하는 KCQ 성도님들, 우리 세워진 교회와 이 비전과 사명에 한마음 한뜻을 모아야 합니다. 잘못된 것 주님 속안에서 치리하실 것입니다. 이를 위해 사명 맡은 자, 직분자, 겸손과 섬김으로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런 구원의 기쁨을 잊은 이스라엘 백성들 어떠한 형태로 치닫게 되느냐? 바로 호렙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자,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줄여 마치겠습니다. 자, 십구 절과 이십 절 다 함께 시작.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며 자기 영광을 풀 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다. 호렙산이 없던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처음 부르셔서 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라고 사명을 부여하신 곳에 그 장소가 이제는 방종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욕망과 뜻을 앞세워서 그들이 헌신한 헌금, 여인들의 금 귀고리에서 모아가지고 금을 녹여 금송아지를 만들고 더 나아가 그곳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참혹한 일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마음의 원방에서 시작해서 주님의 세우신 종에게 그것이 표출이 되고 이젠 끝끝내 본인들의 공동체를 만들어서 본인들의 마음대로 부패한 행동을 하는 이러한 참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구원을 잊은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KCQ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하신 그때를 기억하기에 오늘 이 새벽의 강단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그때를 찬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겸손함으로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앞으로의 구원하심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힘을 모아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혹한 참상을 딛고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참혹한 백성들의 참상 가운데서도 아픈 마음을 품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어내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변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변할 수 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오늘 기도하는 이곳에 인자함으로 인애함으로 다시 한번 오늘을 살아낼 수 있는 그 힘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어진 앞으로의 예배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그때를 기억하고 그때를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하나님, 잠시 있을 것에 목매지 않고 영원한 것 바라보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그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고 그 구원의 때를 기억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 한눈 팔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주님께서 인자와 긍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